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TV입니다.
조는 벼과 강아지 풀속에 속하는 1년생 풀입니다. 보통 밥에 넣어 먹는 조가 성질이 찰진 차조입니다. 메조도 밥에 넣어 먹기도 하지만 새 먹이 등으로 더 많이 쓰입니다. 대체로 메조가 좀 더 노란색을 띱니다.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조는 고혈압에 좋습니다. 100g당 메조에는 약 370mg, 차조에는 약 320mg의 칼륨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조를 섭취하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주어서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이 뛰어납니다. 조는 당뇨에 도움이 됩니다. 조는 혈당 지수인 GI 지수가 낮은 곡물입니다. 조를 넣어 밥을 해서 먹으면 혈당을 조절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당뇨 증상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는 뼈 건강에 좋습니다. 100g당 차조에는 약 17mg의 칼슘, 300mg의 인 성분이, 메조에는 약 11mg의 칼슘, 180mg의 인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조는 아이들 발육에 좋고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조는 장건강 및 변비에 좋습니다. 조에는 백미에 비해 월등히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조는 장건강에 좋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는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조에는 철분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혈액을 생성하고 체내 산소를 공급하는 헤모글로빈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조를 섭취하면 빈혈 증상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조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조에는 나이아신 성분이 풍부한데요. 특히 차조에는 메조의 약 3배에 달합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주어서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는 고단백 영양식품입니다. 메조에는 100g당 약 9.7g, 차조에는 9.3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백미는 물론 현미보다도 많은 함량입니다. 조는 단백질과 무기질이 풍부한 영양식품입니다. 농촌진흥청 자료에 의하면 메조는 차조보다 녹말의 주성분인 아밀로스와 식이섬유, 칼륨의 함량이 좀 더 많습니다. 반면 차조는 메조에 비해 칼슘, 인, 나이아신 성분이 더 많습니다. 이외 3대 영양소 등 기타 성분은 비슷합니다. 감사합니다.